아, 어? 아까 없던 비버대가 아까 있었었는데 저게 어떻게 된 거지? 아니야, 죄수는 아꼈다가 포로상에 오면 그때 팔면 돼요. 그러니까 뭐 그렇게 저기 할 건 없어. 아, 약불이 다 됐다. 이제 생약 쓰면은 좋은데. 하, 재배해야 되는데, 씨. 아니, 연료만 채우지 말고 이거, 이거부터 빨리 작업하라고. 건설을 왜 안 하는 거야? 운반과 청소를 먼저 해서 그렇구나. 운반은 파순이한테 맡겨. 파순이한테 맡기고. 위도 너 위도 잠깐 하지 마봐. 너 그거 할 때가 아니야 지금. 이거 어떻게 내가 할 수가 없다 이거. 십, 십삼 일 동안 버텨야 되네. 또 근데 십삼 일 뒤에 바로 프로포즈 하면 또 그거 되는 거 아니야? 끔찍하다 끔찍해. 약간 유마 막 작살나지 않았나요 아까? 유마 어떻게 다 났다? 뭐 파편 박히고 막 조각나고 그랬는데 신기하네. 뭐야? 실바 실바 실바. 차라리 결혼을 하지. 아, 그러면 생각 안 해도 되는데. 쌀 먹어라. 위도와 노움이 지금 재배를 하고 있고요. 재배가 먼저인가? 굶주림. 간수가 누구누구냐? 음.
히포크라테스는 뭐하고 있어 지금? 자고. 아, 얘가 간수인데 얘가 지금 쳐자고 있어가지고. 아, 히포크라테스. 아, 하, 진짜 짠난다. 이거 포탑, 포탑은 또 언제 옮겨 이거를. 포탑은 밖에 그 감자 썩는다 이거. 간단한 식사. 아, 다 썩었다 감자. 보존식량은 잘 안 썩긴 하네. 거절당하고 그냥 그때, 그때부터 그냥 아예 박살 난 것 같아요. 그죠? 아, 드디어 강철 석재 제작. 어, 대단. 이거 하는구나. 시메트라 아주 열심히 일하는구만. 야, 이거부터 좀 해주면 안 될까요 진짜? 저기요, 그거. 어, 박격포! 그렇지, 박격포 해, 박격포 해. 박격포 급, 급하지, 급하지. 아, 뭐 그렇고 말고. 포탑 떨어졌나? 왜 박살나 있지? 이거 해제시켜놔야지. 아씨, 남으면 이거 해제시켜놔야 돼. 동물 굶주림. 아, 얘 때문에 영양실조. 아, 사냥해야 되나? 비버 어떻게 되냐, 비버. 아, 비버. 비버들이 내려오고 있어. 흑점 폭발? 아, 없어. 전기가 없는데 무슨 흑점 폭발이야. 어, 어디 어디 어디. 버스. 아이고, 다태오님 호! 일만냥 호! 감사합니다. Thank you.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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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드디어 토치! 토치! 넘나 좋은 것. 굶주렸네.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이제, 이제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예. 허기 채워줬고요. 약품 부족, 약품 부족 현상은 여기서 이거 하면 되는 거고. 히포크라테스, 너 왜 또 일하고 있니? 일하지 말랬지? 일하지 말고 저기 음식 먹고 너 쉬어. 그냥 가만히 있어. 뭐 하는 거야? 아니 얘는 언제 일어나냐? 아니 구조를 했는데, 아! 얘 설마 다리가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다리가 없어서 그런가 보다. 아, 나 진짜. 깽깽이 발로 가면 되잖아. 깽깽이 발로. 깽깽이 발로 갈 줄 몰라? 귀찮게 됐구만. 예, 구, 아까 구십구 퍼센트 아니었어요? 아니, 구십팔 퍼센트네. 아, 이거를 그래. 보존식량은 그냥 둘게요. 이렇게. 음.
음, 음, 음. 퍼센트 안 오른 것 같은데요? 다정한, 그러니까 대화 및 포섭이 그게 그거 아니야? 다정한 대화는 내가 봤을 때는 대화는 그냥 대화 및 포섭이랑 똑같이 하되 근데 포섭만 안 하는 거지. 포섭을 왜 안 하느냐? 데리고 있다가 이제 노예로 팔 수 있으니까 그 관리해 주려는 용도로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거 같은데. 그지? 아, 내 말이 맞는 거 같은데요? 다정대화 포섭순이라고? 그리고 한 번이라 더 시도를 해야지. 뭐 대화 및 포섭할 시간이 어딨어. 대화할 시간이 어딨어. 밥만 축내지 그 사이에. 상호 없음? 상호 없음으로 하면 얘가 멘탈이 깨지잖아. 상호 없음으로 하면 멘탈이 깨져버리잖아. 멘탈 깨지는 거 방지하려고 돼 있는 거 아니야. 다리 없는 애, 다리 없는 애 수술 시켜줘야지. 총상으로 다리를 잃다니. 참. 뭐 수류탄 맞은 것도 아닌데 이렇게 한 번에 저기 나가냐. 이거 언제 이거 끝나냐. 아, 미치겠네. 배고픔은 사라졌어요 일단. 본드의 주인이 아님. 주인 아닌 거야. 상관없어. 도움이 할 일이 없나 보구나. 뭐야 방문객들. 아이고 포로 상인각인데. 좋아, 저 구십구 퍼센트 구십칠 퍼센트 다 팔아버려. 씨. 빨리 오시라 그래. 빨리 오시라고 하고. 와, 비버 처먹은 거 봐. 와, 그새 그렇게 많이 처먹었냐.
알파비버는 저기 사냥하면 되고요. 비버 안 잡으면 좀 난리 나겠네. 뭐야. 이게 죽을라고. 아, 모르겠어. 잘 됐네. 어? 잠깐만. 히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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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포. 왜, 왜 치, 치료가 안 되냐? 아, 아, 극심함 된 거구나. 아, 뭐야. 포로상이 아니잖아. 아, 단궁 팔아? 단궁, 투창다발, 권총, 단궁, 장궁, 권, 권총은 더 봐. 권총은 더 보고. 좀 더 팔면 되겠네. 이건 뭔데 이렇게 비싸냐, 장궁이. 사료 살까? 사료 하나 있는데? 약품 사야 되네, 약품. 상비약 사놓자. 오케이. 오늘은 사냥에 나선다. 항체 만들어지겠죠? 자동전환 됐고요. 연구가 지금 멈췄네. 관리가 먼저다. 얘 있을 때 누가 쳐들어와야 되는데, 그치? 얘 있을 때 해적 들어오면 또 도와주는데. 나무벽으로 언제 바꾸냐고요? 어디요? 이 건물 내부? 근데 이게 지금 부수면은 저기 포로 탈출해서 히포크라테스 방만 저기로 해줄까 그러면? 히포크라테스 방만 저기를 할 수도 있어. 나무가 사십칠 개밖에 없다. 강철벽으로 할 수밖에 없는데 강철은 좀 아깝지. 실바 지금 사냥 갔어요.
이거 총 왜 이렇게 안 좋냐 이거. 저격소총 아까 한 방이던데. 내구도 있어 이거? 육십삼 퍼센트? 안 줄어드는데? 아, 프리즌 아키텍트에서 만든 게 맞긴 맞아요. 알파비버 거 갖고 왔네. 시메트라가 저거 마무리하면 목재를 빨리 저기 해야 돼. 약도 빨리 재배해야 되고. 약 재배가 우선인데 저걸 뭐하고 있냐 얘들. 아, 동물 훈련 시키지 마 지금. 급하지 않아. 누구 누구 누구. 참나무 수확 중이네. 음. 바닥에서 식사? 의자가 없었나? 곰 한 마리 키울까봐. 곰 한 마리. 곰 두 마리 짝짓 시켜가지고. 위도우 지금 뭐하고 있죠 위도우? 아, 재배하고 있구나. 아, 재배 멈춰.
약품 산 거 안 옮겼다고요? 천천히 옮길 거예요, 약품. 파순이 어디 가서 파순이. 파순이 뭐하냐? 어, 그거 하고 있냐? 이거 약품 먼저 해라. 유통기한 다 지나겠다. 다리 수술할 여유가 없어. 지금 생약을 지금 재배를 해야 되는데. 하... 약뿌리에 다 자라면 캐자. 뭔 소리야? 어. 어디서 뭘 쏘는 거야, 얘? 야, 굶주림, 굶주림. 실바야! 실바 어딨니, 실바? 야, 실바 빨리 빨리. 정신 이상된다, 쟤. 아, 니가 얘가 먹으면 어떡해. 아, 진짜.
빨리 빨리 빨리. 멘탈 깨지면 지금 또 할 일이 또 많아져. 빨리 줘. 먹어 먹어. 야 먹어. 가서 빨리 먹어. 어휴, 진짜 쉽지 않네. 쉽지 않아. 아, 씨, 진짜 위험하다. 아, 짜증난다 진짜. 기분 올라가고 있어. 어, 다행이다. 알아, 애들 열받는 건 아는데 그거 열 좀 받는 게 낫지. 주거구역 좀 없애자. 할 필요도 없잖아 저기 이제. 침대 옮겨줬나 보네? 아, 옮겨줬구나 아까. 너무 관리하는 땅이 좀 많은 것 같아. 그런가? 포탄하고 몇 개만 좀 옮기면 되고. 제초도 지금 해놨으니까. 하, 약품 부족. 손대지 마 이거 일단. 긴급 시에만 써야 된다 저거는. 자, 분업을 지금 할까요 그럼? 스톱. 자, 일단은 이거, 이거는 이대로 둬. 이대로 두고. 자, 시메트라. 시메트라가 지금 해야 될 일이 건설과 수리, 채굴이 얘가 지금 특화돼 있죠. 건설과 수리, 채굴. 채굴할 데가 있나요 근데? 강철이 지금 구백십 개나 있는데 지금 당장 채굴이 필요 없잖아. 채굴, 건설, 수리 체크하고 그 다음에 운반. 오케이, 운반 해서 운반을 일 순위로 둡니다. 실바나스. 실바는 간수. 간수 일 순위. 그 다음에 조리. 사냥? 사냥. 사냥 이 순위. 오케이. 사냥하는 것만 해도 바쁘지 않을까? 청소.
음. 다음에 노움. 노움은 재배 일 순위, 위도우 재배 일 순위, 연구 이 순위. 재배 끝나면 이래. 저기 쉬, 저 쉬어. 다음에 팟순이, 팟순이 운반, 운반 일 순위, 청소 일 순위, 청소 이 순위. 레골라스 사냥 이 순위. 다음에 제작 지금 할 필요 없어. 조연, 조리. 실바가 조리까지 해야겠다. 간수한 다음에 간수일을 최우선으로 보고 그 다음에 조리, 사냥, 청소를 하는 거야. 됐어. 레골라스는 사냥을 하고 어, 역시 운반하고 청소를 합니다. 히포크라테스는 그래, 간수, 간수 일 순위 같이 해줘야죠. 조리 이 순위, 어, 재배 이 순위. 아침에 두고 보자. 아침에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아, 제초 역할을 좀 맡아야 돼. 제초. 제초 할 짓 없는 애가 파순이가 운반해야 돼. 운반하기도 바빠. 제초는 나중에. 노움이 하는 게 하나밖에 없다고? 노움? 그래, 재배와 제초 동시에 해라. 재배 끝나면 제초하면 되지. 오케이. 됐어. 시메트라? 시메트라 뭐야? 시메트라. 아, 운반. 시메트라 운반 최선이죠. 운반과 제초하도록 해. 됐다. 시메트라 운반을 할 겁니다. 싹 옮겨줄 거야. 옮겨주면 재배를 짜자작 하고 간수랑 조리랑 붙여놓으라고? 조리 돼 있잖아. 예. 히포크라테스 최소 최우선으로 간수 역할하는 거고. 히포크라테스 쉬어야 될 것 같은데 얘는? 뭔 소리야? 어. 레골라스 사냥. 강철 파편 나중에 해도 될 것 같은데.
체계적으로 되는, 되는 것 같지 않나요? 파순이는 어디서 뭐하지? 아, 운반, 운반하고 있구나. 아씨, 칸 없다 이제. 히포랑 실바 위치를 바꿔야 될 것 같다. 히포크라테스한테 이거, 이거를 저기 싱글, 싱글로 주자. 싱글로 주고. 생약은 재배하고 있는 거야? 생약 이제 거의 다 자른다. 어씨, 너무 많은데? 아슬아슬할 것 같긴 한데. 좋아, 좋아. 그래. 제초하란 말이야. 나무가 없잖아 지금. 나무가. 파순이가 운반 계속 할 거고. 파순이만 운반시키니까 좀 그러네. 레골라스도 하고 있구나. 특화를 시켜야 돼. 아니, 포섭으로 바꾼 지가 언젠데요. 대화 포섭, 포섭으로 바꾼 지가 언젠데. 아니네? 뭐야? 아, 쟤, 쟤만 안 돼 있구나. 음. 대화한다고 낮아지지가 않아. 똑같아. 칠십사 퍼센트야. 그래. 그리고 이거 간수, 이거 있잖아. 죄수를, 죄수를 이쪽에다 둘까봐. 그럼 바로, 바로 이 음식 따다닥 되는데. 지금 위치를 바꾸긴 좀 힘들겠지. 다리 없는 친구.